3인칭으로 다시 한 번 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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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심상치 않게 여러분의 눈 안에 들어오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마인크래프트 모드 탐방. 자, 이번에 탐방해볼 모드는요, 바로 죠죠의 기묘한 모험 모드입니다. 자, 이 죠죠의 기묘한 모험 모드는 말이죠, 여러 부, 1부에서 4부까지의 스탠드나 능력들을 마인크래프트로 재현시킨 모드인데요. 자, 그러면 일단은 1부 팬텀 블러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슬슬 밤이 돼가네요. 자, 주민들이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슬슬 밤이 됐으니까 일단 흡혈귀부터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흡혈귀가 되려면은 일단 돌가면이 필요합니다. 돌가면을 쓰고, 왜 안 써지지? 자, 쓰고, 피가 필요한데 말이죠. 근처에 시민들을 조금 때려야 되겠습니다.
俺は人間をやめるぞ。
자, 방금처럼 디오의 명대사, 나는 인간을 그만두겠다 라는 대사와 함께 흡혈귀가 되었습니다. 자, 흡혈귀가 되면은요, 여러가지 패시브가 생기는데, 야간 투시, 신속, 성급함, 힘, 점프력 증가, 그리고 또 재생에다가 뭐 여러가지 버프 스킬들이 굉장히 증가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먼치킨이 되는 기술입니다. 자, 참고로 이 흡혈귀가 되면은요, 낮에 활동할 수가 없습니다. 햇빛을 보면은 그냥 바로 죽어요. 즉사. 자, 그러면은 일단은 스킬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기술, 기화냉동법. 자, 일단 얘를 좀 꺼내둬야겠다. 자, 기화냉동법. 어라 어라. 자, 기화냉동법 점프와 컨트롤 버튼, 아니 shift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상대방을 얼려버립니다. 얼려버린다기보다는 얼음 속에 가둔다는 표현이 더 맞겠죠? 자, 일단 얘네 좀 꺼내둬야겠다. 야, 너네 나와봐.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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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라. 나와, 나와, 나와. 나와야 기술을 보여주든 말든 할 거 아니니, 얘들아. 나와라. 나와!
나와! 자, 이렇게 적을 얼려버립니다. 적을 얼려버립니다. 적을 얼려버립니다. 그냥 내가 몬스터를 소환하는 게 낫겠다, 그냥. 어디 보자. 몬스터 소환하는 게 어딨더라? 몬스터 소환이 여기 있다. Spawn villager. 선도인 흡혈귀. 아, 흡혈귀를 소환해 놔는 게 낫겠네. 자, 흡혈귀를 소환하고, 왜 소환이 안 되죠? 아, difficulty 내가 그렇게 해놨구나. 자, 소환해놓고, 자, 이렇게 적을 딱 얼려버립니다. 자, 다음 기술. 자, 공열 안작용. 자, 우리 디오가 조나단을 골로 보냈던, 골로 보낸 게 아니라 거의 빈산 상태로 만들었던 그 기술이죠. 자, 이렇게 공열, 눈에서 이렇게 책을 발사하는데, 이게 쿨 타임이 꽤 길어요. 그리고 단발성이라 그다지 효율이 없는 스킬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스킬 아이템인 흡혈. 왜 하필 수아레즈 얼굴을 넣었는지도 모르겠지만은, <laughs> 자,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자, 우클릭으로 이렇게 차지했다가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도약을 하게 됩니다. 전방으로. 자, 이렇게 자신이 보는 곳으로 이렇게 도약이 가능합니다. 공중에서 사용은 불가능합니다. 자, 이 스킬의 효과는 말이죠. 도약하는 도중에 도약하는 궤도에 생명체가 있으면 그 생명체를 흡혈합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자, 이렇게 흡혈을 하게 됩니다. 자, 잠깐만요. 게임 모드를 키고 일단 끄고 딱 하면은, 자, 이렇게 배고픔 3개와 동시에 이렇게 포만감을 다시 한번 더 채워주게 됩니다. 자, 이렇게 계속 흡혈하게 되면은 시민이 흡혈귀로 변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동료를 한번 계속 늘려보도록 할까요? 시민이 어디 갔지 다들? 얘들아. 아, 시민이네, 시민이네. 나와, 이 자식아. 아, 배가 고파서 스킬을 사용 못한다네. 아, 번거로운 녀석. 야, 넌 좀 나와봐줘. 왜 이리 따라다녀. 귀찮게 쓰리. 자, 흡혈.
자, 이렇게 흡혈을 하고 다시 한 번 더. 어딨니? 엔더맨이다. 엔더맨을 한번 흡혈해 보도록 할까요? 엔더맨은 흡혈이 안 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흡혈기는 다 됐으니까 일단 아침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으로 바꾸면은 햇빛을 보는 순간 기악! 하면서 죽어요. 왜 안 죽지? 아, 내가 게임 모드를 켜서 그렇구나. 게임 모드를 키면은 기악! 이렇게 죽습니다. 자, 흡혈귀 소개는 끝났고요. 이번에는 이제 제가 파문전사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파문을 전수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도인한테서 이 돌가면을 넘겨주면은 이렇게 선도인에게서 파문을 전수받을 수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게임 모드이기 때문에 바로 파문을 익혔는데요. 자, 게임 모드가 아닌 경우에는 파문이 약 10분 후에 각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인 스킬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스킬이랍시고 별로 없어요. 그냥 파문을 키고 끄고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파문을 키려면은 일단은, 이미 켜져 있는 상태인가? 자, 파문을 키게 되면은 이렇게 약간 화면이 약간 커지면서 6초 동안 배고픔을 반칸씩 소모합니다. 자, 파문을 껐네. 자, 그러면은 이제 흡혈귀들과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 자, 밤이 됐으니 흡혈귀를 소환해주고, 자, 이렇게 흡혈귀한테는 이렇게 한 방입니다. 파문 공격이. 자, 일단 얘네들을 조금 없애야겠다. 파문을 전수받았으니 너희들은 이제 필요가 없다. 자, 그러면은 밤이 되었으니까 이제 흡혈귀를 여러 마리 소환한 다음에, 자, 파문을 키고 얘네들을 죽여보도록 합시다. 죽이면 이렇게 적을 불태울 수가 있습니다. 햇빛과 같은 효과로 이렇게 불태울 수가 있습니다. Overdrive. 이렇게 지지지지 하면서 막.
화무는 근데 뭐 그다지 효과 그다지 별로인 것 같네요. 자, 패시브 목록에는 신속, 성급함, 저항이 무한대로 패시브로 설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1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3부 스탠드로 넘어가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이제 3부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의 이제 스탠드를 차례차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타로 카드의 1번 마법사 매지션즈 레드를 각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지션즈 레드를 각성하게 되면 이렇게 새 모양의 새 인간이 이렇게 딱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매지션즈 레드의 모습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평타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평타. 자, 이렇게 화염을 이렇게 딱 보내게 됩니다. 크로스파이어라고 하면 되겠죠. 크로스파이어 허리케인. 자, 그러면은 일단 어디 보자. 적을 좀 소환해야 되는데 적을 좀 잠시만요. 누구를 좀비를 소환해야겠다. 아, 마침 좀비가 있네요. 공격. 이렇게 불꽃을 이렇게 날려서 화르륵 태워버립니다. 자, 참고로 <clears throat> 스탠드 패시브는 화염저항. <clears throat> 이제 불꽃을 다루는 이제 매지션즈 레드인 만큼 이제 불꽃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다 보니 <clears throat> 이제 불의 저항인 거는 당연하다는 거 봅니다. 자, 다음 이제 스킬 크로스파이어 허리케인 스페셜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크로스파이어 허리케인 스페셜을 날리게 되면은 이렇게 겁나게 날립니다. 평타를. 크로스파이어 허리케인 스페셜! 자, 나무집 있는 곳에서는 불지르기 아주 딱 좋은 것 같네요. 개민폐다 이거 진짜. <laughs> 겁나 민폐야 이거. 자, 마을을 불밭으로 만들어버렸네요. 아이고 미안해라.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스탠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스탠드 Emperor. 자, Emperor. 자, 이렇게 총이 생깁니다. 이 총이 스탠드예요. 이 총 자체가. 이 총 자체가 스탠드이기 때문에 별다른 능력은 없습니다. 자, 우클릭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총을 쏘는데요. 근처에 있는 적을 자동 조준해서 나가게 됩니다. 일단 저 거미를 한번 죽여보도록 할까요? 총을 이렇게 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추적해서 이렇게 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근처에 쏴도 그냥 무조건 맞는다는 소리예요. 이번엔 저 creeper를 한번 쏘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는 뭐니 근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clears throat> 자, 이제 별다른 능력 없습니다 이제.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실버 체리엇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버 체리엇. <clears throat> 타로 카드에서 7번째 전차를 암시하는 스탠드입니다. 자, 이렇게 은색의 갑옷을 입고 있는 레이피어를 든 기사의 모습이 얘가 실버 체리엇이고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공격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공격이 이렇게 딱 겁나게 빠른데 모션이 없는 게 좀 흠이네요. 자, 몬스터를 소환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침이다 보니까 몬스터가 소환이 잘 안되네. 자, 그러면은 creeper를 한번 공격해보도록 합시다. 자, 실버 체리엇을 각성하게 되면 이렇게 공격이 겁나게 빨라져요. 공격이 이렇게 겁나게 빨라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clears throat> 스킬을 보도록 합시다. 갑주 해제. 자, 이렇게 갑주 해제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실버 체리엇이 겁나게 발광하면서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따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자, 다음 실버 체리엇은 다 봤으니까 이제 우리 대망의 주인공 스타 플래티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타 플래티나를 한번 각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스타 플래티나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전체적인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전체적인 모습은 <clears throat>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타로 카드에서 17번째 별의 카드를 암시하는 스타 플래티나. 별다른 능력이 없지만은 신체 스펙이 굉장히 우월해가지고 이제 오라오라 러시 주먹질 하나만으로도 이제 모든 역경과 고난을 해치워온 무적의 스탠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평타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오라 하면서 이렇게 블럭을 파괴합니다. 파괴력도 굉장히 해가지고 공격력이 3이나 돼요. 3.
소리가 좀 큰가? 소리가 살짝 큰 것 같기도 하고. 자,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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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자, 다음 스킬 오라오라 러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가지 오라, 좌클릭으로도 생성이 되네요. 우클릭으로도 이제 공격이 나가네요. creeper를 이렇게 여러 마리 소환한 다음에 자, 가도록 합시다. Creeper, 니놈들은 내가 심판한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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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자, 다시 한 번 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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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3인칭으로 다시 한 번 더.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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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야, 역시 스타 플래티나는 진짜 최고입니다, 여러분. 정말 좋아요. 자, 땅 파기 참 좋은, 땅 파기에 참 최적화된 스탠드다 이거. 자, 다음 이제 더 월드를 한번 이제 각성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은 죽은 다음에 더 월드를 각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칼도 필요하지. 자, 이렇게 더 월드를 각성하게 되면 이렇게 딱 이렇게 나옵니다. 자, 타로 카드의 마지막 카드 21번 더 월드의 세계를 암시하는 카드. 굉장히 스타 플래티나와 같은 타입의 스탠드로서 신체 스펙이 우월하고요. 추가적으로 시간을 멈출 수가 있습니다. 시간을 마인크래프트의 시간 자체도 멈춰버리고 이제 물리량이 저장되기 때문에 일단 원작에 있었던 이제 체크메이트 같은 그런 기능도 재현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평타는 스타 플래티나와 거의 같습니다. 자, 무다무다 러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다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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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어라? 아, 무다무다 러쉬는 약간 조금만 하네요. 조금만. 무다무다 무다무다 무다. 자, 다음 이제 시간을 멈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월드 시간이 멈춰라! 자, 이렇게 시간을 멈추게 되면 이제 물리량이 저장되면서 9초 동안 이제 모든 그런 게 다 멈추게 됩니다. 자, 시간이 다시 흐르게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멈춘 다음에 이번에 시카를 한번 던져보도록 할까요? 시카를 던지면 이렇게 던질 수가 있는데, 시간을 멈추면은 자, 이렇게 물리량이 저장되면서 자, 이렇게 딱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시간 멈추고 이렇게 나이프를 체크메이트다. Creeper 왜 이래. 자, 회수가 가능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3부는 이제 시간이 다 시간이란다. 3부는 다 마쳤고요. 이제 4부 다이아몬드는 부서지지 않는다 이 스탠드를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부 스탠드 일단 크레이지 다이아몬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크레이지 다이아몬드 이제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clears throat> 자, 스킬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럭. 자, 일단 자, 이렇게 러쉬가 가능하고요. 여기서 이제 모드를 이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치유 모드라고 이제 재결합 모드 이렇게. 잠깐만요. 게임 모드를 좀 꺼야겠다. 귀찮다, 귀찮아. 재결합을 하게 되면 이렇게 블럭이 이렇게 딱 튀어오르고요. 상대방을 치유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은 러쉬를 하게 되면 이렇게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튀어오르게 됩니다. 다. <laughs> 자, 이렇게 재결합 모드에서는 아무리 쳐맞아도 데미지가 없기 때문에 전투 모드로 전환해줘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에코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코즈 일단 죽고 게임 모드 킨 다음에 자, 에코즈 그리고 이제 또 적을 소환한 거. 자, 에코즈. 자, 에코즈는 참고로 모델이 없습니다. 자, 다 그러면 이제 일단 평타의 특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타 특성 일단 액트 1은요, 일단 소음을 유발하고 혼란과 나약함을 이렇게 디버프를 걸어줍니다. 이렇게. 자, 스킬.
자, Act 1의 스킬은 탐지입니다. 서버 안에 플레이어가 근처에 있는지 탐지를 해주는데 지금은 싱글 플레이이기 때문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Act 변화, 이제 모드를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t 2. 자, 평타 특성, 대상에게 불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폭발을 일으키거나 넉백을 일으키거나. 자, Act 2의 스킬은 두 개인데요. 잠깐만, 왜 안되니? 자, 이거에 닿게 되면 이렇게 폭발하게 됩니다. 점프해서 공격을 하는 거네. 잠시만요. 아, 이거 흰색이 자꾸 따라다니니까 뭔가 좀 약간 조금 시야에 방해된다. 자, 다음. 자, 휘웅. 허공의 공격. 왜 안되지? 아까 그거를 설치 안 해서 그런가? 자, 그러면 일단은 다음에 Act 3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choes 3 Freeze. 자, 이렇게 연타를 날리게 되면은 연타에 맞은 상대는 이제 한동안 움직일 수가 없어요. 좀 체력이 높은 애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애들이 다 죽어버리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딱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못 움직여요. 중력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제가 비비는 거 말고는 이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한동안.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 이제 The Hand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죽고, 예. The Hand, 그리고 몬스터를 소환할 건덕지. 자, The Hand를 소환하게 되면 이렇게 딱 나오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주변에 있는 물체들을 이렇게 자신 쪽으로 끌어당길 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약간 조금 이제 뭐라 해야 되지? 자신 쪽으로 이제 어느 부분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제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이제 약간 조금 판정이 상향이 돼서 이제 전체 애들을 이제 제 쪽으로 이렇게 살짝금 끌어올 수가 있습니다. 자, 만약 이 범위 안에 들어오게 된다면 이 범위 안에 있는 물체는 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으리야. 자, 이거 잘만 하면 엔더 드래곤도 이제 없앨 수가 있겠죠. 스탠드로. 더 핸드가 굉장히 무서운 스킬입니다. 요래요래. 자, 더 핸드는 이쯤에서 여기서 끝났고요. 야, 모델링이 굉장히 잘 됐는데 이제 스킬이 하나밖에 없다는 게 이제 조금 아쉬운 점이네요. 자, 다음 이제 마지막 스탠드 킬러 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킬러 퀸을 얻게 되면 이렇게 제1의 폭탄 스킬과 제2의 폭탄 스킬이 있는데요. 일단 제1의 폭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의 폭탄으로 이렇게 좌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폭탄이 설치가 되는데요. 원작에서는 한 번에 한 개밖에 설치를 못해요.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상향돼서 이제 10개까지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좌클릭을 이렇게 최대 10개까지 폭탄을 붙인 다음에 7, 8, 9, 10. 자, 그러면 이렇게 자, 우클릭으로 폭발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뭐냐 얘네. 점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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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자, 그리고 참고로 이 폭탄을 점프해서 사용하게 되면은 증거인멸 폭탄이라고, 증거인멸 폭탄에 닿은 생명체는 이렇게 불태워버리는데요. 자, 얘들, 야, 좀 닿아봐. 크리퍼가 좀 닿게 하면은, 자, 이렇게 킬러퀸이 불태워지죠. 증거인멸 폭탄을 설치하면 이렇게 적을 이렇게 은밀하게 죽일 수가 있어요. 은밀하게. 자, 크리퍼를 닿게 해봅시다. 닿게 하면은 이렇게 불태워집니다. 불타 죽어요. 불타 죽어. 그리고 증거인멸 딸칵 switch on. 안되네. 헛, 자, 다음 이제 마지막 기능이네요. 제2의 폭탄 Sheer Heart Attack. 얘는 왜 닭고기를 들고 오니? 자, 적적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추적하는 폭탄을 날리게 됩니다. 허공에다 시전하면은 뭐 안 되고요. 자, 반드시 적 NPC를 겨냥한 후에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쪽을 봐라 하면서 이렇게 폭발하게 되고요. 자, 폭발을 마치면은 이렇게 자신 쪽으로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 안 가니? 빵!
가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모든 스킬을, 모든 스탠드와 기능을 이제 살펴보았습니다. 너 왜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드러내고 있니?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인 모드 탐방이라 약간 조금 야, 엔딩 하잖아, 좀비야. 자, 처음인 모드 탐방이라 많이 조금 이제 정리가 안 되고 이제 좀 정신 사나운데요. 그 점에 대해서는 이제 정말 죄송합니다. 제 모드 탐방이 처음이라. 그리고 제가 또 이제 게리모드를 하고 있었잖아요. 이제 게리모드에 너무 익숙해져가지고 마인크래프트는 조금 이제 조금 그런 감이 있네요. 너 가리지 말아봐, 킬러퀸. 돌아와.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좀 더 나아진 모드 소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당신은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겁니다. 농담크.